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중피종은 중피 조직에 따라서 흉막 중피종, 복막 중피종, 심막 중피종, 고환 초막 중피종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흉막 중피종 산재 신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흉막 중피종이란 흉막의 중피세포에서 유래하는 종양으로 양성인 국한형과 악성인 미만형이 있으며 전자는 피포되어 자각 증상은 적고 압박 등으로 숨참, 흉부 불쾌감, 기침, 식욕부진, 때로는 발열, 저혈당을 보게 됩니다. 후자는 연속적 확장과 장막 파종을 나타내 흉통, 기침, 호흡곤란, 체중 감소, 발열, 흉수, 저류, 흉막 비후 등을 나타내고 말기에는 상대 정맥 증후군 등도 나타납니다. 중년에 많고 아스베스트 폭로와의 상관이 나타나며 조직형은 관상유두, 상형, 육종 양형, 혼합형, 미분 화형이 있고 조직증, 흉수 중에 하이알루론산이 높은 값을 나타내는 예가 많습니다. 중피종의 원인으로 대표적으로는 석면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중피종의 원인으로 석면 말고도 최근에는 방사선이나 액체 파라핀, 광물유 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중 흉막 중피종의 대표적인 원인으로 알려진 석면은 내열성 및 구조적 특성으로 인해 건축 및 조선 자재, 자동차 브레이크 및 일부 직물에 포함시키기에 유용한 계열의 천연 화합물입니다. 공기, 물 및 토양에서 낮은 수치의 석면을 발견할 수 있지만 이러한 낮은 수준의 환경적 노출은 인간 질환에 있어서는 중요한 요인이 아닙니다. 석면은 다른 화학물질, 조성의 섬유질 미네랄 실리케이트로 구성되며 중피종은 네 가지 종류의 석면 중 하나인 청석면에 노출됐을 때 가장 흔하게 발생합니다. 다른 유형인 아모사 석면도 중피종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온석면은 다른 유형보다 중피종을 덜 초래하지만 온석면은 투감섬석으로 오염되기도 합니다. 중피종은 일반적으로 노출 후 약 삼십 년 후에 발병하고 낮은 수치의 노출 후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석면 흡입으로 인한 중피종 및 다른 기타 질병은 작업장의 석면 먼지와 섬유를 최소화하여 예방할 수 있으며 석면을 이용하는 산업은 먼지 통제 방식을 개선했기 때문에 현재 석면증이 발생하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 수십 년 전에 노출된 사람에게서는 중피종이 여전히 발생되고 있습니다. 흉막 중피종으로 산재 승인을 받기 어려운 이유는 업무상 질병으로 잠복기가 길기 때문입니다.
길면 몇십 년 전에 일했던 과거의 업무와의 인과관계를 입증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현재 우리나라는 이천구 년에 모든 석면 사용이 금지된 상태이지만 그전까지는 많은 양의 석면을 사용했기 때문에 앞으로 몇십 년 뒤에도 흉막 중피종으로 산재를 신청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 흉막 중피종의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받으려면 석면 폐증과 동반된 폐암, 후두암, 악성 중피종 또는 업무로 인해 석면에 노출된 후 십 년 이상 경과하여 발생한 악성 중피종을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퇴직 후 한참이 지난 후에 흉막 중피종이 발생해도 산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산재를 신청하기에는 사업장이 사라진 경우도 많고 업무 환경이 개선된 경우도 많기 때문에 증거 자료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흉막 중피종처럼 승인받기 어려운 직업성 암의 경우는 더욱 철저하게 조사하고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불승인을 받고 다시 산재 신청을 하려면 더욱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처음부터 전문가와 함께 준비하는 것이 빠르게 승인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